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밥상, 온기 가득한 음식들 속에서 느껴지는 정성과 노력, 그리고 신선함을 가득 머금고 올려지는 다양한 식재료들에서 맛과 영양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그중에서도 아로니아와 천년초로 완성하는 별미, 효능 톡톡 맛집으로 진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대표적인 항산화 식품으로 피부 건강과 간 건강을 지켜줄 뿐만 아니라 혈관 질환을 예방해주며 시력 개선 효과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아로니아와 천년초는 오렌지의 열세 배에 달하는 비타민씨, 멸치의 일곱 배에 달하는 칼슘을 함유한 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죠. 입안을 가득 채우는 즐거움, 색다른 별미가 바로 이곳에 있다고 하는데요. 건강과 영양까지 꽉 잡을 맛, 보는 사람마다 붙잡고 소문내고 싶은 잊지 못할 맛을 전해주시는 거죠.
아, 네, 당연하죠. 공주시가 인증한 농가 맛집입니다.
웰빙푸드 천년초의 영양을 담뿍 담아 전합니다. 배성민 대표. 음식점 바로 옆으로 이동하는데요.
아, 이쪽이 바로 저희가 이제 천년초가 재배되고 있는 농장이고요. 저기 있는 식용채소들이 이제 식재료에 쓰이는 그런 작물들이 자라는 농장입니다.
화학 조미료 없는 맛, 건강한 맛을 추구하며 신선한 재료를 사용해 전하는 요리들. 농촌진흥청에서 선정한 전통 식문화 공간, 농가 맛집으로도 유명한 이곳에서 맛보는 음식은 간절한 마음으로 만들기 시작했던 약이 되는 밥상.
떡갈비 맛집으로 유명하다고 들었어요.
네네.
좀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여러 가지 저희가 재료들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천년초를 재배해서 그 발효액을 만들어서 그 발효액에 소스 넣고 반죽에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다진 마늘, 굴소스, 그다음에 이제 잡내를 재우는 향신즙이고요. 들기름, 물엿도 좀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일 중요한 게 요건데, 자, 이게 뭘 것 같아요?
빨간 거 보니까 이거 혹시 와인 아니에요? 와인?
아, 와인은 아니지만 이제 여기서 술에, 술이나 이제 물에 타듯이 활용을 하면은 이제 와인처럼 또 드실 수도 있어요. 이게 바로 저희가 천년초로 발효액을 그 숙성을 시켜서 원액을 낸 발효액이에요.
아.
몇 개월 동안?
한 육 개월 정도 숙성하고 있습니다.
빛깔부터 남다른 천년초 발효액. 영양이 풍성해지는 것은 물론이고요. 풍미가 더욱 깊어지는 게 비결인데요. 향긋한 미나리까지 등장. 이 재료로 만드는 요리는요?
오.
떡갈비를 이제 고민하다가 이제 미나리랑 저 곁들이니까 조금 이 조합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미나리가 또 건강에도 좋고 돼지고기랑 또 궁합도 잘 맞는 것 같아갖고 한번 활용을 해봤는데 좀 반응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제 요거는 미나리 떡갈비에 고기를 반죽할 때 들어가는 재료들이에요. 된장, 굴소스, 커피가루고요. 커피가루 들어가면 이제 돼지고기 좀 잡내를 잡아줄 수 있고 조금 풍미를 좀 부드럽게 해줄 수 있어요. 생강가루 역시 이제 잡내를 제거하고, 찹쌀가루는 돼지고기 반죽할 때 좀 접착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잡내 제거죠.
미나리 떡갈비 소스예요. 반죽을 할 때 소스를 넣어서 이제 양념을 좀 배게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천년초 발효액 원액이 들어가요.
음식 하나하나에 쏟는 정성으로 얼굴에 웃음꽃을 피워내고 건강을 키워나가는 공주의 천년초 맛집. 떡갈비로 재탄생할 초록 미나리도 준비 완료입니다.
이게 다진 미나리예요.
다양한 소스의 맛을 입혀주는데요.
미나리를 넣어주고요.
양념을 골고루 묻혀주죠.
어, 고기가 근데 세 종류가 있어요.
네, 세 종류의 요거는 이제 대패, 대패 삼겹살.
오.
이 대패 삼겹살 같은 경우는 삼겹살에 조금 지방 부위가 좀 있기 때문에 좀 부드러운 맛을 낼 수 있고, 전지 같은 경우는 이제 영양이나 이런 조금 떡갈비의 약간 메인 역할, 그리고 민지 같은 부위는 다져 있기 때문에 그 부위에 다진 게 이제 그 채 속에 들어가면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성형을 했을 때 이렇게 딱 뭉칠 수 있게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세 가지 부위의 고기를 사용해 풍미를 더하는 떡갈비 성형 후에 특제 양념을 더
그래서
와.
발라주는데요.
네.
발라주고요.
네.
화룡점정이네요.
이렇게 봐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구우면 얼마나 더 맛있을까요?
한 백팔십 도에서 한 팔 분에서 십 분 정도면은 다 익어요.
네. 와. <gasps>
야, 정말 맛있어 보이죠?
엄청난데요, 진짜?
자, 그럼 매콤 양념의 식욕을 폭발시키는 다음 요리는 뭘까요?
천년초 발효액 원액으로 소스를 만들어서 메뉴로 하고 있는 이제 돼지 숯불볶음 정식입니다.
어우. <laughs> 비주얼 엄청난데요?
침이 절로 고입니다.
그러니까요. 여 아우.
여기다 천년초 원액이 또 들어갔잖아요.
아, 다 들어가네요.
말이 필요 없겠네요, 진짜.
이건 입으로 바로 넣어줘야 되죠.
<laughs> 뜨끈뜨끈할 때.
그럼요, 그럼요.
와. <gasps>
테이블을 가득 채우는 영양, 건강을 바라는 마음으로 담아낸 맛이기에 더욱 특별하게 느껴지는데요. 직접 농사지은 식재료를 사용한 음식으로 만드는 건강한 밥상. 떡갈비의 진수를 보여줄 공주의 천년초 정식 상차림.
음. <laughs> 엄지척이네요.
건강한 맛은 물론이고요. 아름다운 정원에서도 휴식의 기쁨을 전하는 힐링 맛집입니다. 기분 좋은 웃음이 피어나는 곳은 여기에도 있습니다. 푸르른 금강과 백제시대에 만들어진 공산성. 사계절 내내 자연의 아름다움을 전하는 미르섬 역시 공주에 빼놓을 수 없는 명소. 그 옆으로 이동해보면 공주의 두 번째 맛집을 발견할 수 있는데, 대표님, 여기 아로니아 맛집 맞나요?
예, 맞아요. 아로니아로 특별한 빵을 만들고 있어요.
아로니아의 풍미를 빵으로 전합니다. 이미경 대표. 안토시아닌이 포도보다 칠십 배, 블루베리보다 일곱 배 높으며 눈 건강까지 지켜주는 슈퍼푸드 아로니아. 아로니아로 만드는 빵은 과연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되는 이 순간.
아, 지금 이제 저희 가게 시그니처 빵인데요. 아로니아 쌀빵이에요. 어, 저희 가게에서 만드는 쌀빵과 보리빵에는 어, 설탕 대신 발효당을 넣어서 어, 건강에 훨씬 좋아요. 맛도 좋고.
쫄깃쫄깃 전 숙성을 마친 빵 반죽부터 준비해보는데요.
냉장고에서 한 열두 시간 정도 발효를 시키는데, 그렇게 발효시키면은 어, 빵이 더 촉촉하고 쫄깃한 맛이 더 많아요.
일일이 손으로 성형을 하며 그날의 빵을 구워내는데요.
밀어서 하면 빵이 더 쫄깃쫄깃해요.
그때 등장한 또 다른 재료, 바로 앙금인데요.
이거는 강낭콩하고 아로니아 생과하고 이렇게 으깨고, 이거 생과는 좀 다져가지고 이렇게 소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계량을 정확히 하는 과정은 필수. 한결같은 맛을 유지하며 아로니아의 찐 맛을 전하고 있습니다. 반죽 사이에 아로니아 소를 넣은 후
틀에 맞게 부풀어지게 네모다랗게 만들고 있어요. 발효기에 넣고 음, 한 육십 분쯤 발효를
아로니아의 맛과 가치를 높이기 위한 고민 끝에 만들어진 빵. 맛과 영양까지 모두 잡은 공주의 소문난 별미인데요. 몸에 좋은 견과류까지 듬뿍 올려 예열한 오븐에 넣어줍니다.
아,
그리고 약 팔 분가량 구워주면 아로니아가 콕콕 박힌 쌀빵이 완성이 되는데요. 노릇노릇 황금빛으로 구워진 아로니아 쌀빵.
와.
직접 재배한 아로니아로 만들어 더욱 믿고 먹을 수 있는 빵이죠.
딱 보기에도 쫀득쫀득해 보이네요.
아로니아 쌀빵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요?
예, 이 음료하고 같이 먹으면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
오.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료를 만드는데 꼭 필요한 검은 액체.
이거 아로니아 청이에요. 이거는 이천십구 년도에,
오.
<gasps>
십구 년도에 발효시켜 놓은 거라서.
아로니아 청으로 만드는 시원한 음료, 청량감이 톡톡 느껴지는 탄산수까지 합세하면요. 아로니아 에이드 완성입니다. 빵이랑 찰떡궁합이겠죠.
모든 청을 만들 때 일 대 일로
네.
그러니깐요.
섞는다고 하거든요. 근데 저희는 일 대 한 영 점 칠 정도 돼요. 설탕 양이 좀 줄였는데 맛은 더 좋고 발효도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너무 과하지 않은 단맛인가 봐요.
이게 직접 재배한 아로니아로 만들어서 더 특별한 빵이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뭐 아로니아 세트로 판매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보랏빛 세트 딱 좋네요. 인기 만점일 것
어, 좋네요, 좋네요.
이름 좋네요.
같아요.
수확 시기를 늦춰 떫은 맛 없는 아로니아를 따는 것에서부터 맛의 차별화를 추구하고 있는데요. 식빵 반죽에도 꼭 들어가는 아로니아. 결대로 쭉 찢어지는 쫄깃한 빵의 맛을 더욱 살려주는 열매의 힘. 아로니아 데니쉬에도 아로니아 생과가 듬뿍 들어가 색다른 풍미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어, 색도 너무 이쁘네요.
와.
아로니아가 콕콕 박힌 넓은 빵 위엔
요거는 글레이즈라고 사과로 이렇게 만드는 잼하고 비슷한 거예요.
그 위로 덧바르는 부드러운 생크림.
오. <laughs>
돌돌 말아주면요, 아로니아 롤케이크로 거듭나는데요. 아로니아 생과가 콕콕 박힌 부드러운 롤케이크, 생크림도 이곳에서 만들면 다릅니다.
와. <gasps> 어, 뭔가 신선해 보여요.
확실히 다르네요. 그러니까요.
생크림도 달라요, 달라.
그렇죠?
여기도 아로니아 들어간 거예요?
예, 제가 아로니아 청을 넣었어요.
아.
오, 그럼 아로니아 생크림이네요?
예, 그렇죠.
어, 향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로니아가 들어간 생, 청이 들어간 생크림.
음.
예약이 필요한 케이크를 만들 때도 아로니아가 들어가 맛과 건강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데요. 아로니아 청을 졸여 만든 소스로 새콤한 맛까지 더해줍니다.
아, 이게 아로니아가요, 반죽에도 들어가고 소스로도 사용되고,
그 위에도 또 듬뿍 올려졌네요.
예, 그냥 달콤한 게 아니라 이게 새콤달콤해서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와.
정말 건강 그 자체예요.
그리고 건강.
맞아요.
그러니까요, 건강.
예. 아로니아의 맛과 영양을 전하기 위해 강사로도 활동 중인 이미경 대표, 또 다른 목표는요?
어, 앞으로 저희 농장 있는 곳에 체험실을 갖춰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체험도 시켜주고 맛있는 빵도 만들어서 어, 보여주고 싶어요.
식재료의 맛과 영양을 더욱 풍성히 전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만들어진 맛. 공주의 아로니아 천년초 맛집으로 진격해봤는데요. 특별한 영양과 풍미로 만족에 더해 감동까지 전하는 맛집. 비교 어플과 풍미를 직접 느껴보시기 바랍니다.